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곤박사입니다. 중장년층 분들 사이에서 걷기만 해도 치매 예방된다는 말 어디서나 들으셨죠? 매일 만보 걷기하면 건강해진다, 이런 얘기도 많고요. 그런데 오늘은 그 말의 반전부터 파헤쳐 보겠습니다. 건강은 어렵게 하는 게 아닙니다. 평생 건강 연구의 달인인 제가 찐 알짜배기만 싹 다 털어드릴게요. 오늘의 주제, 바로 치매 이야기입니다. 자, 걷기만으로 치매를 막을 수 있을까? 많은 분들이 걷기만으로 충분하다고 믿으시죠? 근데 이건 반쪽짜리 사실입니다. 이천십칠 년에 미국 하버드 의대 연구팀이 일만 명이 넘는 노인을 십 년 동안 추적 관찰한 결과 걷기만 하는 그룹보다 근력 운동을 함께 한 그룹의 치매 발병률이 무려 삼십 퍼센트나 낮았습니다. 이 연구는 나중에 제이에이엠에이 뉴롤로지에 이천이십이 년에까지 소개됐죠. 즉, 걷기만으로도 치매 위험을 낮추는 데 도움은 되지만 근력 운동을 함께 하는 것이 치매 예방에 훨씬 더 중요하다는 것이 이 연구의 핵심 메시지입니다. 그럼 일본은요? 걷기만으로 뇌가 확 달라질까? 이건 불확실했습니다. 일본의 쓰쿠바 대학교 연구팀도 같은 의문을 가졌죠. 왜냐하면 일본은 초고령 사회이니 치매 예방이 국가 과제였으니까요. 쓰쿠바대 스포츠의학과의 오쿠라 토모히로 교수가 중심이 돼서 연구를 했는데 이천십칠 년 호카이 지역 주민 삼천삼백오십팔 명을 대상으로 연구를 했더니 혼자서 운동하는 그룹보다 주 이 회 이상 타인과 함께 운동하는 그룹이 인지 기능 악화 위험을 십사 퍼센트 이상 낮췄습니다. 즉, 근력과 사회적 자극을 동시에 주는 것이 뇌를 지키는데 더 효과적이라는 얘기였죠. A씨의 사례를 보시죠. 오십 대 직장인 A씨는 회사 끝나고 매일 공원에서 만보 걷기를 꾸준히 했습니다. 그런데 삼 년 뒤 근육량이 또래보다 십오 퍼센트 이상 감소했고 기억력 테스트 점수도 떨어졌습니다. 연구팀은 걷기만 하는 생활 습관이 문제라고 분석합니다. 반면 같은 시기에 다른 그룹은 주 이 회 근력 운동을 병행했고 같은 기간 치매 위험 지표가 오히려 이십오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하버드 연구와 쓰쿠바 연구의 결론과 일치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걱정 마세요. 곤박사가 있잖아요. 네 가지 포인트를 간단히 제안합니다. 매일 걷기는 유지하되 속도를 넣자. 가벼운 걷기만으로 효과가 제한적이니 하루에 십 분 정도는 숨이 차는 빠른 걸음을 섞으세요. 주 이 회에서 삼 회는 근력 운동을 꼭 포함하자. 아령이 없어도 됩니다. 의자에서 일어나 앉기를 반복하거나 벽을 짚고 팔굽혀펴기 정도면 충분합니다. 공원에 가보면 어르신들께서 나무를 붙잡고 하는 스트레칭이나 팔굽혀펴기 비슷한 동작도 많죠. 이미 실천하고 계신 거예요. 지금처럼요.
균형 감각 운동도 함께 챙기면 더 좋습니다. 발끝으로 서기, 간단한 요가 동작 같은 것들이 도움이 됩니다. 뇌 건강을 위해서는 운동 못지않게 식습관과 수면이 중요합니다. 단백질이 풍부한 식사를 챙기고 하루 일곱 시간 이상 숙면을 취하면 근육과 뇌가 함께 회복됩니다. 연어나 고등어 같은 생선류는 오메가쓰리가 풍부해 뇌세포 보호에 좋고 두부나 콩류로도 충분히 단백질을 채울 수 있습니다. 닭가슴살이나 달걀도 부담 없이 좋습니다. 갑자기 식단을 바꾸실 필요 없습니다. 원래 먹는 식단에 위에 단백질들을 추가만 해줘도 훨씬 효과적입니다. 또한 사회적 교류도 중요합니다. 혼자 걷기보다 친구나 가족과 함께 활동하는 게 치매 예방에 훨씬 효과적이죠. 정리하자면 걷기만으로 치매 예방이 완성되진 않습니다. 걷기, 근력운동, 균형운동, 식습관과 수면까지 이 네 가지가 서로 맞물려야 뇌도 튼튼하고 몸도 튼튼합니다. 잘 먹고 잘 움직이고 잘 자자고요. 오늘도 곰박사는 과학으로 실전에서 바로 써먹을 팁으로 함께했습니다. 매일 걷기만 하시던 분들, 오늘부터는 작은 근력 운동 하나라도 꼭 추가해 보세요. 더 오래, 더 건강하게 기억을 지키는 길입니다. 구독하시면 건강은 플러스, 나이는 마이너스. VivaLifeTonic. 다음 시간에도 진짜 도움이 되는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